하루 종일 앉아 계시나요? 많은 어르신들이 TV 앞에 오래 앉아 있다가 심한 허리 통증으로 병원을 찾게 됩니다. 오래 앉아 있으면 척추 건강이 나빠지고 혈액순환도 어려워집니다. 삼십 분마다 일어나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고 하루 십 분씩 더 걸으면 큰 도움이 됩니다. 부정적인 생각도 건강을 해칩니다. 경제적으로 풍족해도 매일 우울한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매일 저녁 좋았던 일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감사한 마음은 면역력을 높이고 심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밤늦게까지 드라마를 보시나요? 퇴직 후 드라마를 밤새 보다가 건강이 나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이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과 티비를 멀리하세요. 은퇴 후 맛있는 음식을 실컷 먹다가 당뇨병과 고혈압 진단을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식사할 때 천천히 꼭꼭 씹고 배가 팔십 퍼센트 찼다고 느낄 때 그만 드세요. 작은 그릇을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흡연은 건강의 적입니다. 오랜 흡연으로 심각한 폐질환을 앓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금연은 건강을 되찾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금연 보조제를 활용하고 주변에 금연 계획을 알려 도움을 받으세요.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로 건강한 노년을 준비하세요.